자, 재판으로 갑니다. 네, 방금 전에 그 아버지는 그, <laughs> 그, 보트, 보트 대여점함. 그 아버지. 십이월 이십칠일 오전 열 시 지방재판소 제삼 법정. 웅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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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웅성. 여러분, 웅성, 웅성. 지금부터 미츠루기 레이지의 재판을 시작합니다. <laughs> 변호 측 준비되었습니다. 말을 해요. 검찰 측도 준비가 된 걸로 알겠습니다. <laughs> 그럼 카르마 검사 사건 설명을 부탁드립니다. 아니 뭐야. <laughs> 뭐야. 멋대로 진행하지 마라 재판장. 이 몸께서는 지금 의미심장한 침묵을 보여준 것이다. 예고하겠다. 오늘 재판은 이제부터 삼 분 이내에 끝날 것이다. 웅성웅성웅성웅성. 내 놈도 참 시끄러운 녀석이군. 삼 분이라고 말한 이상 시간 낭비는 하지 않겠다. 어서 증인을 불러내도록. 그럼 결정적인 목격자를 입장시키도록 하겠다. 얘가 분명이야. 증인 직업을. 냐? 어? <laughs> 교탄호수 공원에서 국수집 장수함을. <laughs> 아, 그러니까 보트를 빌려주긴 합니다. 예이. 증인은 사건 당일 밤 원리실에 있었나? 예하, 있었죠. 예이. <laughs> 예이? 그럼 증언을. 아니, 잠깐만 기다려 주십시오. 증인은 아직 이름을 말하지 않았습니다. 못 들었나 변호사? 이 몸께서는 삼 분 안에 재판을 끝내겠다고 <laughs> 삼 분 카레? <laughs> 쓸데없는 질문을 하지 말고 협력하도록. 이름을 말해 주십시오. 자, 나온다잉? 이름 나온다잉? 그게 그 까먹었어. <laughs> 기억이 저기 재판장, 이 증인은 몇 년 전부터 기억력이 나빠졌다. 치매겠죠? 그래서 이름도 모른다. 응, 기억이요. 하지만 사건을 목격한 건 삼 일 전. 증언하는데 문제는 없다. 오케이.
예? 아니, 그 아저씨일 건 같지만, 그, 아직 그 아저씨라고 결정은 안 났잖아. <laughs> 산소 결핍이고 뭐고. 그럼 미츠루기도 멍청이가 됐어야 되잖아요. 그건 이십사 일 밤 자정이 조금 지났을 때였습죠. 항상 그렇듯 국수집 대여점 관리실에 있었습니다. 그랬더니 탕 하는 소리가 들려왔습죠. 창밖을 내다보니 보트가 한 대 떠 있었습니다. 그때 다시 한 방 탕! 그리고 보트가 돌아왔고 한 사람이 창밖을 지나갔습니다. 음, 한 사람이 누군지 못 봤겠지? 으즘! 이 증언에 트집을 잡을 점은 없다. 따라서 신문 따위는 필요 없다. 게다가 이미 예고한 삼 분까지 이제 십 초뿐이다. 재판장 판결해라. <laughs> 아니, 이 새끼. <laughs> 자, 신문해야지. 무슨 소리 하고 있어. 무슨 말씀이십니까? 당연히 신문할 겁니다. 어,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laughs> 미쳤어. <laughs> 미쳤네. 삼 분이 지나버렸다. 오, 야, 재판장도 칼을 갈고 나왔어. 자, 보자. 자, 다 추궁할게요. 자정이 조금 지났을 때입니까? 그렇지요. 틀림없습니까? 틀림없는 것 같은데요. 어제는 시간에 대해서 애매한 태도였는데 어째서 오늘은 그렇게 확실히? 내 이럴 줄 알았어. 이모께서 부탁하여 잘 생각해내라고 하면 게다. 그렇지, 증인? 자지 말고요. <laughs> 아, 그렇게 째려보지 마십시오. 그게 확실히 기억나시죠, 예. 그렇다는군. 계속 증언하도록. 관리실에 있었어. 아, 근데 전부 추궁하기는 맞는데 솔직히 요거는 추궁할 필요가 없고. 그 소리는 어디에서? 아, 또 자! 호수 쪽이었던가? 틀림없겠지, 증인? 하. 그럼 계속해라.
보트에는 누가 타고 있었습니까? 멀어서 말이야 잘 안 보였대. 아마 남자가 두 명이었을걸? 확실히 보이지는 않았군요. 응, 그때는 말이야. 뭐야? 총성을 합계 두 발 들렸습니까? 그래요. 자, 어제 나츠미 씨도 그렇게 증언했죠. 그리고 보트가, 그러니까 한 사람이 창밖을 지나갔습니다. 창밖이라는 것? 뭐 말 그대로야. 관리실 창밖을 봤단 거지. 그럼 그 인물의 얼굴을 확실히 본 건가요? 뭐 그렇지. 안개가 짙긴 했지만 아우, 아주 가까운 거리였거든. 오! 오, good. 뭐야. 그 남자는 피고인이었고 설마 사람을 쏘게 될 줄이야 라고 했죠. 에잉? 틀림없습니까? 아버지! 아버지! <laughs> 틀림없다 유키히로! 설마 쏘게 될 줄이야 라고 말했어 그 남자는. 증인, 그건 미츠루기 레이지가 틀림없나? 그 녀석이야! 그 미츠루기라고! 어, 뭐야? 왜 넘어갔어? 이건 결정적인 증언이군요. 의문의 여지는 없습니다. 흐흐흐흐흐. 웅성웅성 낸다. 너 왜 노려봐요, 우리를. 자, 상황을 지켜본다. 이의를 제기한다. 이의를 제기해야 돼, 일단. 재판장님, 미츠루기가 쏘지 않았다는 건 어제 법정에서 증명되었습니다. 변호인, 혹시 그건 권총에서 채취된 것은 피고의 오른손 지문인데 사진에서 총을 쏘는 손은 왼손이라는 말인가? 아, 후후후. 그런 건 언제라도 설명할 수 있다. 권총을 쏜 후에 한번 지문을 지운 건지도 모르지. 띵! 그보다도 지금 증언으로 모든 것이 확실히 밝혀졌잖나.
어? 이의를 제기해야지. 재판장님? 미츠루기가 설마 쏘게 될 줄이야 라고 잘 말했는지 어떤지는 저 증인의 증언만이 근거입니다. 혹시 거짓말을 하고 있을지도. 아니! 법정에서는 증거가 모든 것을 말하지. 그런 것조차 네 놈은 아직 이해하지 못하고 있다. 증인이 거짓말하고 있다면 그 증거를 제시하시지. 어, 치매. 어, 치매, 치, 치매. 치매를 <laughs> 입증할 자료가 없잖아. 솔직히 이제 어쩌면 좋을지 모르겠어. 부탁이야. 언니 도와줘. 설마? 후후후후. 삼 분은 역시 무리였지만 시작된 후 십오 분, 이건 신기록이로군. 거기까지! 증인 죽었죠? 아이, 자고 있네? 본 재판은 더 이상 진행할 필요가 없다고 봅니다. 또한 피고에 대한 판결을 내릴 시간도 필요 없습니다. 이건 지극히 명백한 사건입니다. 의문의 여지는 없습니다. What the fuck? 응? 피고 미츠루기 레이지에게 판결을 내리겠습니다. 어! 어! 이제부터 사법부는 피고인을 구속할 것이며 이 개월 이내 고등재판소에서 보통재판을 받게 될 것입니다. 잠깐이 나와야 되는데, 그지? 어! 어! <laughs> 어! 나왔어, 역시. 이렇게 될 리가 없어. 또, 또, 마요인가? 누구야? 어? 야빠리! 야빠리 왜 왔어? 누나는 안 왔어요. 뭡니까, <laughs> 당신은? 네, 내 얘기를 좀 들어줘. 나, 난, 사건이 있었던 날에 밤 그 고원에 있었단 말이야. 어제까진 잘 기억이 나지 않았지만, 오늘이 되어야 난 기억이 났다고. 총소리 말이야. 나도 들었다고. 웅성웅성, 여러분, 웅성웅성. 정숙하시오. 이건 대체 무슨 소란이냐? 판결은 이미 내려졌다. 이몸께선 폐정을 요구한다. 어, 카로마, 응, 다치고. <laughs> 자, 재판장도 지금 쌓인 게 많아, 카르마한테. 그렇단 말이야. 들었다고 그날 밤에. 나 아까 전부터 객석에서 증언을 듣고 있었는데 왠지 내 기억과 다른 부분이 있다고. 그런데 미츠루기가 유죄라니. 난 납득할 수 없어. 나 증언할 테니 말이야. 들어보라고. 웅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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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웅성. 영숙! 음, 이런 사태는 처음이지만, 그러니까 설레죠, 설레. <laughs> 어쩌면 좋을까요? 재판장, 이미 판결은 내려졌다. 재판은 끝이다. 자, 야빠리 가자. 아, 야리가 이번에는 좀 뭔가 해준 것 같아. 자, 미츠루기 검사가 유죄 판결을 받았잖아. 상황이 지금보다 나빠질 수는 없어. 맞는 말이네. 그렇구만. 재판장님, 목격자가 있는 이상 우리는 이야기를 들어봐야 합니다. 바로 지금 이 자리에서. 필요 없다. 판결을 뒤집을 순 없기 때문이지. 과연 그럴까? 재판관 지금 어 억가심정 있다니까요. 자꾸만 대들잖아 지금. 어, 제 생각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재판에서는 어떤 경우에서도 잘못된 판결을 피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목격자의 이야기를 모두 들어야만 합니다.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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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소리냐. <laughs> 방금 전에 유죄 판결은 철회합니다. 오, 웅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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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웅성. 탁탁탁. <laughs> 카르마 검사, 이 증인에게 증언을 요구한 것을 명령합니다. 당장, now. 나한다 또. 자, 오 분간 휴정. 자, 이 증인의 이야기를 듣겠습니다. 자, 오 분간 휴정. 어, 흥미진진하구만. 십이월 이십칠일 오전 열 시 이십팔 분 지방재판소 피고인 제이 대기실. 아, 위험했다. 미안 미츠루기 조마조마하게 해서. 곧, 이 정도의 막장은 아무것도 아니다. <laughs> 식은땀에 흠뻑 젖었대. 그렇다 쳐도 야리 녀석 무슨 말을 할 셈이지? 야빠리씨 그날 밤에 공원에 있었다는 거지? 분명히. 예. 자, 인형 찾고 있었다고 했지?
그래. 어이, 미츠루기. 응? 왜, 왜 그러냐, 나루호도? 왜 그러냐니? 뭐 하는 거야, 멍하니 서서. 아, 음, 조금 말이지. 미츠루기 검사님 전부 다 물어보고 싶었는데요. 어째서 흉기에 검사님의 지분이 묻어있던 거죠? 아, 야하리 호떡집이죠. 상대가 호수에 빠졌을 때 나는 어쩔 줄을 몰랐어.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알 수 없었던 거지. 그때 눈앞에 권총이 떨어져 있었어. 나도 모르게 주워들었던 거야. 딱히 이유는 없었어. 발사한 후에 들었다는 거네. 나루호도? 이건 기회일지도 몰라. 카르마 검사는 지금까지 완전한 재판밖에 경험하지 않았어. 완전하게 길들인 증인과 완전하게 수집한 증거품. 그가 절대 지지 않는 비밀은 바로 거기에 있지. 하지만 이번에 처음으로 그것이 무너졌다. 카르마 검사는 한 번도 이야기한 적, 이야기한 적 없는 증인을 증언시키게 된다. 더군다나 증인은 야하리 녀석이야. <laughs> 아, 야하리. 어디로 튈지 모르는 야하리. 허점 투성이 증언이 될 가능성이 높다. 이걸로 십 분 안에 질 일은 <laughs> 없으실 것 같네. 시끄라. 자, 휴정 끝. 어, 십이월 이십칠일 오전 열 시 삼십오 분 지방재판소 제삼 법정. 웅성 웅성 웅성. 아니, 셋이 친구였으니까 <laughs> 한 편은 맞지 않나요? <laughs> 이거 완전 짜고 치는 고스톱인데. 저기 사건이 있었던 십이월 이십사일 밤 당신이 목격한 것을 모두 증언해 주십시오. 마, 맡겨만 달라고. 야리, 우리 짜고 치는 고스톱이야. <laughs> 가르마도 증인을 길들일 시간이 없었다. 미츠루기가 말한 대로 허점이 생기면 좋을 텐데 허점 투성이겠죠. 야하리를 모릅니까 우리가? 난 그날 밤에 호수에서 보트를 타고 있었어. 좀 찾을 게 있었지. 그래서 결국 그걸 찾아서 말이야. 보트를 살짝 대여점에 돌려놓은 거지. 그래서 집에 돌아갈까 했을 때 탕 하는 소리가 들렸어. 내가 호수를 봤을 때는 보트가 보이지 않았어. 한 발의 소리를 들은 후엔 아무 일도 없이 집에 돌아갔지. What the... 못 봤다고? 아니, 응, 아, 못 봤대요.
일단 변호인 신문을 부탁합니다. 야하리만큼 뭐가 튀어나올지 모르. 이거 이러면 추궁해야지. <laughs> 음, 그대 포기할 순 없죠. 여러분, 야하리는 추궁이 맛이야. 네, 보트를 타고 있었어요. 네, 그거 찾아, 이건 됐고요. 이거 여기부터 추궁하겠습니다. 그건 몇 시쯤의 일입니까? 음, 그게 어떻게 되더라? 찾아내는 게 한 시간 정도 되니까 아마 열두 시쯤인 것 같은데 말이야. 뭐야, 그 표정은. 난 전자시계가 아니라고. <laughs> 아, 야리는 때려도 된다고? 그래서 집에 돌아갈라 했을 때 탕하는 소리가 들렸어. 그 소리는 어디에서? 그게 말이야, 잘 모르겠더라고. 주위를 둘러봤는데. 응, 봤지. 자, 이게 가장 중요한 것 같은데. 호수에 보트가 없었단 말입니까? 웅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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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웅성. 정숙해 좀, 애들아. <laughs> 아니, 그게 이렇게 떠들썩, <laughs> 떠들썩해지면 곤란하다고. 안개가 짙었는 데다 보트가 있었는지 어떻는지는 잘 모르겠어. 흥. 그 한 발의 소리를 들은 후엔 한 발밖에, 예, 한 발밖에 얘 못 들었대. 그럼 결국 탕하는 소리를 한 번 들은 것뿐인가요? 그래. 그렇군. 어쩐지 기분이 나빠지는 증언인데? 어쨌든 모순점을 찾아내볼게. 아니 근데 아니 뭐 언니 아니 언니 타령하지 말고. 아니 한 발만 있었댔다고 했잖아. 근데 이건 두 발 발사됐잖아요. 어딨냐 두 발. 이거잖아. 그지? 어머 때려볼게요. 아, 이거밖에 없잖아. 어, 이거밖에 없어. 어, 지금 줄게 이거밖에 없어. 다른 게 없어요. 잠깐만 기다려 야리. 뭐 뭐야? 너 탕이란 소리를 한 번밖에 듣지 못한 거야? 그렇게 말했잖아? 하지만 어제 증인인 오후 사와기 나츠미 씨도 아까 증언한 아저씨도 탕이란 소리를 두 번 들었다고. 어?
너 정말로 제대로 들은 건 맞냐? 귀 청소는 제때 하고 있어? 어이, 나루호도. 좀 전부터 약간 신경 쓰였는데 말이야. 난 증인이야, 증인. 말하자면 손님이라고. 그런 반말투로 말하지 말라고! 증인. 뭐야? 정말로 한 번밖에 소리를 못 들었습니까? 음, 실은 말이야, 확실치가 않아. 확실치가 않아? 이게 무슨 개소리야? 아니, 내가 말이지. 어쩌면 한 발은 못 들었을지도 몰라. 그러고 보니 나 그걸 듣고 있었거든. 그거? 라디오야, 라디오. 헤드폰으로 말이지. 뭐라고? <laughs> 웅성웅성웅성웅성. 아, 야리가 범인이 있겠습니까? 네, 착한 놈이에요. 모자라지만. 라디오를 듣고 있었습니까? 뭐야, 그 한심한 듯한 데는. 안 되는 거냐? 라디오 들으면? 시간 낭비다. 이몸께선 이런 수상적인 증인은 인정할 수가 없다. 어, 해야지. 재판장님? 부탁합니다. 증언을 진행시켜 주십시오. 하! 물러설 때를 모르는 변호사만큼 꼴불견도 없지. 그럼 증인, 라디오 건도 포함하여 더 자세히 증언을. 어우, 맡겨두라고. <laughs> 에, 사건 당일 밤에 들은 것. 크리스마스 이브인데 혼자 있다니 너무 외롭잖아. 그래서 신청곡 코너를 듣고 있었어. 아주 뭐 엄청나게 볼륨을 올려서 말이야. 하지만 총성 같은 소리를 들은 건 틀림없다고. 소리가 들린 순간 디제이 멘트도 확실히 기억하고 있어. 그게 뭔데? 디제이 멘트가 뭔데? 대체 왜 그래 아까부터? 무슨 상관이야, 라디오로 좀 들은 게 말이야. <laughs> 재판장, 이런 증인의 말을 신용할 수 있다는 건가? 아마 드럼 소리라도 듣고 착각한 것이 것이겠지. 에, 신뢰성이 없어. 기다려 주십시오. 증인은 소리가 들린 순간 디제이 멘트를 기억한다고 했습니다. 아나운서, 라디오 방송을 진행하는 사람입니다. 여하튼 문제의 소리가 들린 순간 음악은 나오지 않았다는 겁니다. 따라서 소리를 들었을 가능성은 충분합니다. 신문하겠습니다. 오, 어, 박력 넘친데? 아, 박력이 넘쳐요. 사건 당일 밤에 들은 것.
어, 그렇죠. 이부인데 혼자 있다니 외롭잖아. 신청곡 코너를 듣고 있었어요. 엄청나게 볼륨 올려서 말이야. 아, 총성 같은 소리 들은 건, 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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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나 이걸, 이게 궁금해. 뭐라고 말했지? 변호인? 부탁이니 쓸데없는 질문은 그만두지. 그런 걸 물어봐서 뭐가 달라지는 건가? 어, 진짜야? 의미 있지? 의미는 있습니다, 물론. <laughs> 아니, 예. 정확히 언제 그 멘트가 나올 때 시간을 알 수 있잖아. 근데 게임에서는 안 되나봐. 어, 어, 됐네. 자, 라디오 멘트.